Crypto Watch! 아직 봄은 오지 않았지만 어느덧 사월이 시작됐고 봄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아직 봄이 찾아오지 않았는데 지난 일 분기는 유독 추웠습니다. 주요 암호화폐들은 지난 일 분기 동안 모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씩 하락했습니다. 리플과 비트코인 캐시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각국의 규제 이슈, 일본 내 해킹과 일부 거래소 영업 중단 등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됐고 이로 인해 패닉 셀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규제안이 나오는 오는 칠월 이전까지 큰 폭의 반등은 힘들어 보입니다. 자금 유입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들의 행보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텔은 전기를 절약하면서 비트코인 채굴 프로세스를 향상시킬 수 있는 채굴 하드웨어 가속기에 대해 특허 출원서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인텔은 채굴 과정에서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며 하드웨어 공간도 많이 차지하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번 가속기를 통해 에너지 소비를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 가속기를 이용하면 기존 채굴에 비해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암호화폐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블록체인 시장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암호화폐 시장에 봄이 오지는 않았지만 암호화폐의 지난해 가격 급등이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켰듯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은 다시 한번 살아날 것입니다. Crypto Catalyst. 일본 신규 투자자 삼 점 오 배 이상 증가 전망. 수혜는 대형 암호화폐. 최근 일본 리서치 회사 마이보이스가 만 팔백오십칠 명에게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암호화폐 투자에 관한 새로운 정보를 밝히면서 새로운 투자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일본 신규 투자자가 삼 점 오 배 이상 늘어날 것을 예상하며 수혜를 볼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비트코인 캐시 등입니다. 일본 투자자 삼 점 오 배 이상 늘어날 가능성. 설문조사 참가자 중에서 십삼 점 이 퍼센트는 암호화폐를 투자한 적이 없지만 관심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전체 참가자 중에서 칠 점 구 퍼센트는 투자 의향이 있다고 합니다. 반면 최근 일 년간 투자한 적이 있는 사람은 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잠재적인 신규 투자자가 삼 점 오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참가자의 육십육 점 사 퍼센트는 암호화폐에 투자한 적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무관심한 층이 육십육 점 사 퍼센트나 되어 높아 보이지만 일본에서 예적금, 보험, 현금을 선호하는 점을 감안하면 비관적인 수치가 아닙니다. 일본에서 비트코인은 압도적으로 최고의 인기의 암호화폐입니다. 최근 일 년간 암호화폐에 투자한 일본인 중에서 칠십사 점 오 퍼센트는 비트코인에 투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한국 시장과 다릅니다. 한국보험연구원의 이천십팔 년 이월 연구는 전 세계 비트코인 거래 금액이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 그중에 한국인이 삼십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트코인 말고 기타 주류 암호화폐의 시장 점유율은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일본인은 전반적으로 비트코인과 기타 주류인 암호화폐를 선호하지만 기타 비주류 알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은 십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타인의 의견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 일본 풍토를 감안하여 고려한다면 신규 일본 투자자 또한 비트코인의 주류 암호화폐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